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스타벅스 언박싱 들고 왔어요. 이거 여름 시즌 summer 엠디 나온 건데 제가 구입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도 이것도 스타벅스 어플에서 주문해가지고 받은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음, 음, 색깔이 보라 색깔. 이게 이십이 summer violet mug 삼백오십오 밀리리터짜리. 요거는 이제 뜨거운 것도 가능하고 아이스도 가능한 것 같아요. 이제 독이라서 조금 무게감은 있는데 색감이 너무 약간 인어공주 같이 음, 예쁜 것 같아요. 요거 한 개랑 요거는 요렇게 왔던데 원래 이거는 통을 안 넣어서 주시는지 요런 데 왔더라고요. 이거는 또 포장이 안 나오네. 짜라란. 생각보다 크다. 이번 시즌에 약간 시그니처 같은 패턴이던데 이거는 summer check glass server라고 구백사십육 밀리리터. 어, 생각보다 엄청 크긴 해요. 아, 드립커피 산 거 이제 내려 먹을 때 이거 비커 필요해가지고 구입한 건데 여기에 티백? 물 같은 것도 우려 먹기 좋더라고요. 요새는 이제 너무 탄산을 많이 먹어서 물을 먹어야 되는데 이제 여기에 우려서 먹으려고 구입했어요. 색깔이 너무 장난감 같이 예쁘게 돼 있네요. 이거는 뜨거운 것도 가능하고 차가운 것도 가능한 거. 생각보다 되게 가벼워요. 근데 진짜 장난감 같이 생겼어. 오늘 언박싱 끝.
애들도 한번 찍어줘.
어, 뒷모습 나오고 있어.
민서 이모한테 브이 해줘. 김치.
김치.
앞에 보고.
한 모금도 못 먹어요?
음, 안 돼.
네.
니 피, 커피 섞인다.
건우 이제 스무 살 되면 먹어.
나 다섯 살인데.
<laughs> 미소는 아직 그러면 십오 년 뒤에. 아, 저기 서 있네.
어.
어, 다람쥐.
그래.
문이 있는 거.
어, 그래.
음, 나 안 보여.
뭘 다 자꾸 엉덩이.
다람쥐.
있잖아.
어, 못 쉰다.
디저트. 어? 디저트. 응?
원래
뭐? 이거 먹고 싶어?
어.
나는 크로칸 슈 커스타드. 저번에 산 거 이거였잖아.
어, 어, 저런 것도 있네.
쿠키슈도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여보?
하나, 두 개 사보자.
응? 디저트 삼 구. 너무 귀엽고. 가서 청소하고 먹을 거예요. 야, 가자.
먹지 마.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거는
계란 안 잘렸는데.
아이스와 아메리카노.
대원 기념.
음, 음, 맛있다. 저희 첫 손님이라서 받은 서비스예요. <laughs> 이거 커피. 음, 맛있다. 그, 이거 옛날에 길거리에서 팔던 그런. 난 이거 맛있다. 옛날. 겉에는 바삭하고 안에 촉촉. 더 줄까? 물. 이거 물. 돈 빠져. 돈 빠져. <laughs> 겁나. 겁나. <laughs> 여러분들 돈 빠져나가는 소리. 열한 건데?
응?
열한 건? 어, 예. 남편 월급날이가.
이게 한국 가, 한국 가정의 현실이다.
진짜.
휴게소 하면 소떡소떡. <laughs> 음. 남편은 커피 사러 갔는데 커피가 엄청 많이 밀렸어요. <laughs> 음. 흰과자도 있어요. 저희는 지금 광주 가는 길이고요. 어린이날 선물 조카들 거 볼 겸, 이제 여름 돼서 여름 옷도 볼 겸 광주 가고 있는데 아침을 안 먹어가지고 간단히 먹으려고 들렸어요. 음. 여기는 주암 휴게소예요. 근데 크지는 않은데 엄청 깨끗하고 종류도 많고 깔끔한 것 같아요. 호두과자도 먹어볼까요? 그렇게 따뜻하진 않은데. 음.
응.
남편 왔네요.
내 거가.
맛있어, 먹어봐. 짜랑 커피. 탐앤탐스 오랜만이. 맛있지? 음. 이거는 먹 버리고 가지고. 소떡소떡은 여보 두 개 같이 먹어야 돼.
응. 알고 있는데. 에이씨.
여보, 내 꽃이 장난친 거 아니야?
정말 엄청 많이 묻었는데. 나도 한 입 먹고 죽겠다. 뭐해? 야매 잘 먹네.
응.
내가 버리고. 여기 있다, 물티슈. 물티슈.
나보러 갈까?
음, 맛있어. 음, 음, 이게 맞아.
그래서 다 먹어.
출발해볼까? 음. 소감 한마디.
잘 두고 다니세요. 열심히 돈 벌게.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 하트.